안녕하십니까, 정현입니다. 오늘은 어, 진술 충미의 이게 축술미 삼형살이 어, 수, 어떤 순으로 우리 사주 안에 있을 때 우리가 나이 순으로 가, 이게 갈라질 수 있잖아요. 초년과 중년과 말년과 이렇게 가는데, 진술 충미 자리가 어떤 위치로 배열돼 있을 때 어떤 식으로 반응하는가, 오늘 그것을 예문을 보고 설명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 사주 예문은 여자고요. 계묘, 을축, 신미, 기축입니다. 모든 사주 예문에 진술 충미가 많은 분도 계시고 적은 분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축술미라든지 인사신이라든지 이런 작용들이 무조건 막 일어나는 것은 아니고 응기하는 부분과 나이대에 맞춰서 반응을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초년에 다치거나 죽거나 사고 나는 분이 계시듯이 말년에 또 사고 나고 하시는 분이 계셔요. 그래서 어떤 분은 왜 이 사람은 같은 경우인데 왜 이렇지 않을까, 그러면 나이가 틀릴 경우에 반응하는 궁위에 따라서 바, 드러나는 사건들이 조금씩 달라지는 경우인데요. 자, 이분은 기사대운이 왔을 때 삼십 대가 왔다는 것은 바로 이 자리에서 반응이 일어나는 경우가 가장 크다는 거죠. 그러면 이 자리에서 반응을 한다는 것은 이 해묘미 삼합을 하면서 축미충을 하면서, 그리고 묘가 이 생기가 을이 이 축으로 들어가면서 생기가 잘리는가 안 잘리는가, 요런 사건 사고가 생기는가 안 생긴가를 봐야 되는데요. 기사대운 갑신년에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자, 갑신년에는 이 기사대운과 맞물려서 갑기합과 사신합, 사신합, 사십형 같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자, 이 대운과 세운에서 이미 갑기합, 사신합으로 합이 일어나면서 이 기토의 자리는 요 기토, 축자, 축미충이 일어날 수 있는 반응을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축미충을 하고 묘미를 하면서 또 묘축으로 들어가면서 응, 생기가 축에 갇혀버리고 그 생기가 축미충으로 또 같이 한 방 더 맞는 그런 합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대운에, 이 기사대운에는 수기가 마른다라고 보시죠. 수기가 마르고 있으면 이 신금의 반응은 어떻게 될까요? 신금은 수기를 만나면 부러지고, 불, 이 물을 만나서 수기를 만나면 자기가 풀어지고 부드러워지는데, 그런데 정체성이 약간 변하는 경우도 있고 조금 부드러운 경우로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화기가 많이 왔을 때는 이 금 자체는 굉장히 날카로워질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시면 됩니다. 이분, 이분이 수기가 많은 경우라면 저렇게 신금이 날카로워지게 되는 경우가 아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주 원국에는 이미 수기가 그렇게 넉넉한 수기는 아니라는 거죠. 거기다 묘축으로 들어가고 축미충으로 치고, 그리고 대, 나이가 결과적으로 우리가 방향성을 보면 이렇게 흐르고 있잖아요. 그러면 나이대가 이쪽엔 삼십, 삼십 넘어 육십 이렇게 가는데요. 삼십사 세라는 거에 딱 주목을 해야 된다는 거죠. 삼십 대 일어날 수 있는 반, 반응은 이렇게 되는데, 그럼 이 시기를 넘겼을 때 만약에 이 사람이 죽지 않았다면 말년에 가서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 약하게 드러날 수도 있죠. 이때는 화기가 강해지고 이쪽에도 사오미일 때는 굉장히 강해지는 것도 있고, 또 미토가 왔을 때는 또 더 치니까 더 죽을 수도 있지만 이미 사건은 그렇게 발생이 됐다는 거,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개운법을 중요시 여기는 이유가 이런 고비고비들을 잘 넘어갈 수 있게끔 조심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 이런 걸 공부하시는 분들은 어떤 해에는 차를 아예 운전을 안 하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런 걸 미리 개운으로 발생을 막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신합의 경우에는 또 교통사고 물상하고 맞물렸기 때문에 더 큰 발생이 생기고, 어쨌든 갑신년 자체가 금이 또 오고 그 금이 옴으로 인해서 이 을목을 자르겠다라는 어떤 그런 것도 이미 예상을 하기 때문에 요 방향성이라는 것은 요 나이대와 맞게끔 어느 시기에 와서 이렇게 부딪히느냐. 예를 들어서 저 뒤에 있는데 만약 이분이 나이가 많으신 분인데 어, 다른 사주 예문을 보면 뒤에서 진술충이 일어난다든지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나이대에 맞게끔 사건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무조건 뭐 축술미라고 해서 요 뒤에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친다든지 이거보다는 이 시간의 방향성이라는 게 꼭 존재하는 거고, 이 사주 안에서 나이대의 어느 부분에서 어떻게 일어나는가 집중적으로 좀 자세하게 볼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사주예문 보셨고, 요거 한 가지 더 적었는데요. 요 사주예문은 임신, 경술, 계유, 경신입니다. 요 사주예문은 자, 계수가 가을에 태어나면 어, 그러니까 쓰임에 대해서 제가 오늘은 말을 하는데요. 요즘 이렇게 상담을 많이 하다 보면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조현병이라든지 우울증이라든지 알 수 없는 우, 뭐 이렇게, 이, 조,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있잖아요. 감정 기복이 굉장히 심하다든지 스트레스를 너무 받는다든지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사주예문을 한 가지 준비했는데요. 계수가 술월에 나면, 아, 계수는 목, 태어난 목적이 뭡니까? 을목을 키워내고 뭔가를 새롭게 발산하고 위로 폭발하고 그 세상에 생기를 퍼뜨리는 일을 하는데, 술월의 시기에 신유술이 이렇게 금이 많고 신유술이 있다. 이거는 살기를 의미하잖아요. 그러면 그 계수가 자기 역할을 못하게 됩니다. 벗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겉으로 볼 때는 멀쩡해 보이는데 속으로는 계속 조현병같이 우울증같이 조울증같이 감정이 어느 땐 좋았다 어느 땐 나빴다, 자기 자신이 왜 아픈지도 모르고 그냥 실, 실금실금 아프면서 약간의 정신과에 갈 정도로 약을 먹을 정도, 내가 약을 먹어야 되나? 이 정도까지 자기가 인식은 하고 있는데 남들한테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고통을 많이 받고 계시고 약을 먹고 싶을 정도까지 왔다고 자기가 인식을 하는데 왜 그런지를 몰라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거든요. 자, 그럼 계수가의 역할은 어쨌든 그래서 이 사주의 운도 지금 가을 여름으로 가기 때문에 이게 점차적으로 나아지긴 나아집니다. 그렇지만 이 계수의 역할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 그래서 직업을 뭘로 갔느냐? 간호사로 갔습니다. 자, 이런 살기가 많은 분, 신유술, 간호사 딱 맞죠? 살기를 조정할 수 있는, 다행히 직업적으로 갔기 때문에 아직까지 큰 문제는 일어나지 않았는데 계속 몸이 뭔가 자기가 아프다고 느끼는 거예요. 그 느끼는 원인. 자, 계수가 이런 금이 많을 때 태어나면 살기로 변하기 때문에 이 살기를 조정하기 위해서 자기도 모르게 간호사로 가게 돼서 그것은 아주 잘된 일인데 정신적 고통은 계속된다는 거죠. 그래서 사주 공부를 권했습니다. 이런 분들이 사주 공부를 하면 굉장히 안정되고 내가 왜 그런지를 알게 되고 이 공부를 하게 되면 그것도 개운법이 되기 때문에 한번 권해보시는 게 좋겠다. 이래서 이제 권했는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떤 쓰임을 하느냐, 그 쓰임하고 정반대의 기운을 갖고 왔을 때는 정신적 문제가 굉장히 많이 발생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또 이런 사주 예문을 보-, 갖고 그 요즘 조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